윤석열 김건희의 끝이 어디일지 감도 안 옵니다. 눈 뜨면 새로운 의혹이 터지고 있습니다. 결국 청년들도 들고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최후가 절대로 멀지 않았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윤석열이 정권을 잡고서 항상 얘기해온 게 있습니다. 꼴의 보수 정권이라면서 강력한 안보를 얘기했었죠. 그런데 현실은 어떤가요? 북한으로부터의 도발이 끊이질 않고 있고 심지어 군 기밀 유출 사건은 오히려 더 늘어났습니다. 미국 씨아이에이가 용산 대통령실을 감청했다는 의혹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일 년 육 개월이 지났지만 대통령실의 도감청 방지 시스템 공사는 지금까지도 완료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러면서 무슨 튼튼한 안보를 논합니까? 대통령 경호처는 엠비씨에 대통령실 청사의 핵심 지역은 도감청시설의 개선을 완료했지만 나머지 지역은 올해 안에 공사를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순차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변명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사월 미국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가 대통령실에서 열린 국가안전보장회의를 감청한 것으로 의심되는 문건이 유출된 이후 경호처는 지난해 구월 경호장비 시설 개선 명목으로 약 오십이억 원의 공사비를 예비비를 확보한 바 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공사가 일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 대통령실이 업무상 지속적으로 사용돼 공사가 불가피하게 지연됐고 외국에서 생산된 장비의 납품이 늦어졌다고 변명했습니다. 최근 국회 운영위원회는 이천이십삼 년 결산 예비심사보고서에서 대통령 경호처가 지난해 도감청 방지 공사비 약 오십이억 원 중 일 퍼센트 남짓인 육천만 원만 사용한 것은 부적절한 예산 집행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여도 빨리 고쳤어야 맞다면서 국가 최고등급 보안시설인 대통령실이 도감청에 아직도 무방비 상태라는 것은 대통령실의 심각한 안보 불감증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김건희 관련 의혹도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이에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이십팔 일 검사 출신 대통령이 대놓고 김건희 방탄에 앞장서는 이게 나라인가라고 비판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이날 서울 프레스센터 앞에서 시민단체가 연 윤석열 대통령의 제이호국권 행사 규탄 행사에 참석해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이 김건희 왕국이 됐다며 이같이 밝혔는데요. 박 원내대표는 최근 국회를 통과한 김 여사 특검법에 윤 대통령이 제이호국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크다며 윤 대통령 본인과 배우자의 범죄 행위를 덮기 위한 게 아니라면 특검을 거부할 이유가 단 하나라도 있나라고 반문했습니다. 이어 죄지은 자를 비호하고 수사를 방해하는 것은 공정이 아니라 범죄라며 범죄를 비호하는 대통령은 대통령의 자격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와 관련해 윤석열 정권 들어 거부권 행사만 스물한 번인데 이승만의 마흔다섯 번에 이어 두 번째 많은 기록이라며 독재자 이승만을 추앙하더니 이승만의 기록을 새로 쓰고 싶나라고도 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고작 오 년짜리 정권이 겁도 없지 않나라며 입만 열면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더니 실제 하는 행동은 딱 독재자라고 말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대한민국의 진정한 주인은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이라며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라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말씀을 따라 깨어있는 시민과 무도한 정권의 폭정을 끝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은 이십팔 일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과 관련 법원이 주가 조작이라고 판단한 부분조차 김 여사가 부인하는 것은 비상식적이고 뻔뻔하다며 국민 분노가 들불처럼 번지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황정아 대변인은 이날 서면 브리핑에서 최소한의 공정과 중립성마저 내팽개치고 대통령 부부 호위 사조직으로 전락한 검찰은 사법 정의를 말할 자격을 잃었다. 진실을 밝힐 길은 특검뿐이라며 이같이 말했는데요. 법조계에 따르면 김 여사는 지난 칠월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 대면 조사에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동원됐다고 판단한 본인 명의 주식계좌에 대해 직접 운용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계좌는 도이치모터스 사건 일, 이심 재판부가 시세조종에 동원됐다고 명시한 김 여사 명의의 계좌 중 하나로 김 여사의 언급은 주가 조작범들의 지시나 관여 없이 독자적으로 판단해 주식을 거래했다는 취지입니다. 황 대변인은 김 여사의 진술을 두고 하루가 멀다고 쏟아지는 주가 조작 증거들에도 불구하고 자신만큼은 빠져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인가라며 아니면 황제 아련 조사를 하러 온 검찰에게 수사 가이드라인을 준 것인가라고 반문했습니다. 이어 김 여사가 대통령 부인이 아니었다면 진작 구속돼 공범들과 함께 재판받았을 것이라며 그런데도 검찰은 대통령 부인을 성역으로 여겨 격가지조차 건드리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민주당은 주가 조작 의혹 외에도 김 여사가 총선 당시 국민의힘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을 두고도 공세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황 대변인은 전날 기자들과 만나 김 여사가 총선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짙어지고 있다며 김건희 국정농단 관련 진상규명 티에프 또는 조사단을 꾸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상황에 보수 내부의 균열이 시작됐습니다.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은 당 스스로 지지율을 끌어내리는 이슈거리를 제공하고 있다며 한동훈 대표 리더십을 정면 겨냥했습니다. 야당과 문재인 정권 잘못을 비판하고 정부의 역점 사업을 밀어줘야 할 여당이 김건희 여사 사과 필요성, 대통령 독대 요청만 부각시키는 등 제 발로 수렁 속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 의원은 이십칠일 밤 와이티엔 라디오 신율의 뉴스 정면 승부에서 최근 각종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보수층의 대통령 지지율도 낮고 국민의힘 지지율도 낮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배경 중 하나로 당의 정체성 부분이 자리 잡고 있다며 당이 해야 될 일들에 대한 언급들이 좀 부족한 부분이 많다고 판단했습니다. 전부 나가서 김 여사 사과해라 그 얘기만 하고 있다며 안에서 조율해야 될 부분은 조율해야 하고 기다려야 될 부분 기다려야 하는데 밖에 나가서 자꾸 그 이야기만 해 온통 틀면 그 이슈밖에 없게 만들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든 원인인 김건희를 비판하는 게 당연한 것 아닌가요? 아직까지도 윤석열 김건희 이름만 나왔다 하면 방탄부터 하고 보는 인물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 의원은 독대 요청 어쩌고 하면서 대통령실과의 관계를 이런 식으로 하는 우리 당도 유치하다며 정말 정치가 유치하다고 한 대표 리더십을 비판했습니다. 윤석열이 이렇게까지 특검법이든 뭐든 거부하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 떳떳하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정말 답이 없는 윤석열 정권을 향해 결국 청년들도 들고 일어났습니다. 이십팔일 오후 서울 중구 서울역 한번 출구 앞계단에 모인 청년들이 전지 크기 손팻말에 저마다 생각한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 이유를 적었습니다. 이들이 적은 윤석열이 퇴진해야 하는 백 가지 이유 대부분은 대통령실을 둘러싼 각종 의혹만 이어질 뿐 정작 국민의 삶에는 관심조차 없는 정부에 대한 실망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천삼십 정치공동체 청년하다 등 일곱 개 단체는 이날 윤석열 오유티 청년학생공동행동을 발족하는 기자회견을 열어 정권의 위기를 막기 위해 국민 일상을 위기로 내모는 윤석열 정부의 헛발질에 다음은 나의 차례라는 불안감 속에 더 이상은 살 수 없다며 이 정부가 알아서 물러나 주기를 가만히 앉아 기다릴 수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발족대회에는 전세 사기 피해자, 해병대 예비역 청년 등이 발언자로 나섰는데요. 전세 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경기대책위원회 배득현 간사는 여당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 새 출발, 국민의힘이 해냈다는 현수막을 걸었다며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너무 늦게 통과시켰다며 피해자들에게 사과를 먼저 해야 하는 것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해병대 예비역이라고 밝힌 곽재현 씨는 행복했어야 할 저녁날 채수근 상병은 순직 사백육십오 일째였다며 사백육십오 일 동안 아무런 진실도 밝혀지지 않은 채 은폐 조작 거부권 남발만이 반복됐다고 말했다. 서강대 재생에너지 연구자라고 밝힌 노경배 씨는 윤석열 정부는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을 재개하면서 국제사회 에너지 전환 움직임에 역행하고 있다며 화력발전소를 신축하며 대한민국을 기후 악당 국가로 만들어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의료계와 대결만 부각될 뿐 정작 의료개혁 논의는 사라지게 한 어설픈 정책에 대한 지적도 이어졌는데요. 인천 청년진보당 준비위원장이자 인하대 의대생인 이준혜 씨는 응급실 뺑뺑이의 원인은 병원들이 돈 안 되는 신경외과, 흉부외과 등 생명에 직결된 분야 의료진을 유지하지 않아서라며 오랜 세월 곪아오다 터져나오는 의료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전혀 없는 윤석열 정권이란 걸림돌을 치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기자회견을 마친 이들은 이날 오후 서울 숭례문 근처에서 열린 구 점 이팔 윤석열 정권 퇴진 시국대회에 합류했습니다. 공동행동은 십일월 구일 청년학생총궐기를 열어 윤석열 정부 퇴진을 주장하는 집회를 열 계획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세대가 윤석열 정권의 퇴진을 희망하고 있다는 게 지지율에서도 확인됐습니다. 이제 윤석열 정권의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 끝까지 힘쓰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감사합니다.